이거는 짝수 날짜 종일권이고요. 하루 삼천 원짜리입니다. 저기 하루 삼천 원이면 이제 어느 방향이든 탈 수 있는. 아, 이거는 이번 이벤트 기간입니다. 십일월 달까지 관광지 순환버스 타시고 스탬프 받으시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시면 추첨해서 이제 상품 받는 이렇게. 네, 관광지 순환버스를 타시면 이렇게 버스에서도 찍어드리고 여기에서 표 구입하실 때 한 번 찍어드리고 그래서 세 개를 받으시고 관광지에서 아니면 버스 앞에서 사진을 촬영하시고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리시면 일 등 하시면 노트북, 그리고 뭐 영화 관람권, 그리고 이제 노선 내에 있는 관광지 입장권 등이 있습니다.
환승센터 종료소를 시작으로 해서 어, 첫 차가 공 여덟 시 삼십 분, 그리고 마지막 차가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양방향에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쪽에만 이 차가 운행이 되고 있는 게 아니라 동쪽, 서쪽 나눠서 동강, 대촌으로 나뉩니다. 두 군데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기 바라겠고요. 어, 지금서부터는 한 시간 적용이 됩니다. 시간상으로. 우리 이쪽 라인에서는 두 시까지 한 시간 간격이에요. 반대쪽 라인에서는 한 시 반까지가 한 시간 간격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저희 관광지 순환버스를 쳐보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